그냥 얼큰한 맛에 먹는 거지.
오늘은 저잣거리에 다녀왔습니다. 저자, 순 우리말로 이 시장에서 물건을 파는 가게를 저자라고 하죠. 이렇게 저잣거리, 그러니까 가게들이 모인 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이곳은 아산 외암민속마을에 있는 저잣거리로서 이제 옛날 스타일로 초가집과 기와집들이 운집해 있고, 옛 조선시대 스타일로 먹거리도 먹고 이제 다양한 볼거리로 구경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한번 올만하지 뭐. 한복상.
지금 한복상회 한복체험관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뭐 한복 체험도
한복 착용하면 외암마을 입장료도 무료고 인증샷을 올리면 기념품을 준다고 합니다. 8월까지. 야, 오늘은 완전히 이 며칠 사이에 이제 뜨거운 여름에서 가을로 접어들었습니다. 가을. 날씨가 춥지도 덥지도 않고 워낙에 좋은 날씨다 보니까 이곳 저잣거리도 가족 단위로 이렇게 구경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희는 오늘 점심으로 수구레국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다 틀리지. 저 수구레국밥 써있잖아. 수구레국밥. 5시. 딱 저기 걔들 여기 여행온
오랜만에 막걸리한잔 하려고 이 수구레국밥하고 막걸리하고 또 녹두전도 시켰는데, 이날은 바빠가지고 결국엔 녹두전은 못 먹고 왔습니다. 수구레국밥 다 먹을 때까지 나오지 않아가지고 그냥 수구레국밥에 막걸리한잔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원래 이게 너무 매운 그 국밥들은 제가 잘 먹지를 못하는데 여기는 다행히도 딱 적당한 얼큰함, 그리고 구수하면서 이렇게 딱 감칠맛이 있어가지고 그냥 술 마신 다음날 편안하게 속풀이용으로 먹기에 딱 적당한 맛입니다.
야, 이빨 현찮아서 더 늙으면 이것도 못 먹겠다.
그래서 그 전에 먹어놔.
이 소의 가죽 껍질하고 쇠고기 사이에 이 아교질을 일컬어서 수구레라고 하는데, 이게 그 지방질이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이게 쫄깃쫄깃한 씹히는 맛이 있습니다.
아, 칼칼하니 좋네. 딱 내 스타일이네. 아주 맵지도 않고.
너무, 너무 매운 건 싫어.
딱 먹기 좋은.
외암 생막걸리입니다. 외암 생막걸리가 뭔가 했더니 원래 이 송악막걸리가 2011년도부터 이제 이름을 외암 막걸리로 변경이 돼가지고 나오는 거고, 이 국내산 쌀 100%로 만들었습니다.
외암 생막걸리? 아, 여기 저기 막걸리집 있는데 거기인가 보네.
요 앞에 동네에 송악 양조장이라고 있는데 그곳에서 만들어져 나오는 막걸리입니다. 맛이 그 옛날에 먹던 맛이라 아주 친숙한 맛입니다. 일단 요즘 막걸리처럼 너무 달지 않아서 저처럼 옛날 스타일의 막걸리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좋아하실 듯 합니다.
시원하다.
맛있다. 먹을 게 없잖아. 딱 옛날 막걸리 맛 나네. 내가 좋아하는 거.
막걸리도 나오고 이때쯤이면 이제 녹두전이 나와줬어야 되는 건데 한참 나올 생각은 않고 해가지고 결국은 녹두전은 취소를 하고 남은 국밥에 막걸리 몇 잔 마시고 아침 겸 점심 식사를 마무리하였습니다.
맞아. 이거 송악 읍내에 여기 양조장 있어. 예전에 그때 말통으로 한 말통 5,000원인가 10,000원에 샀었는데. 어휴.
휴지도 안 갖다 놓고.
야, 이 저잣거리 온 이후로 최고 사람이 많은 날이라 근데 어딜 가나.
그래?
여기가 이렇게 사람이 많은 곳이 아닌데.
하루 갈만 안 나오고.
아, 여기 손님이 노래 부를 수 있게 이렇게 좀 하나 본데? 너도 가서 한 곡 뽑아라.
끌어봐.
안전하스네데.
아유, 자.
여기 딱 저기 포크도 있네. 아우, 내 자리에 앉은 듯해. 저 선글라스 쓴 너 매우 초라한.
이제는 날이 완연한 가을 날씨입니다. 하늘도 높고 이렇게 햇살 좋은 날 고즈넉한 분위기 속에서 산책도 하고 아이들과 맛있는 것도 먹고 가볍게 송악 외암마을 저잣거리에 오셔가지고 좋은 시간 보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